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 주 안에서 평안하시죠? 오늘도 변함없으신 우리 하나님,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 사랑과 자비가 한이 없으신 우리 하나님, 그 우리 하나님 앞에 오늘도 우리 변함없이 예배 올려드리고 또 믿음의 고백과 주님을 향한 사랑과 결단을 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예배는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의 뜻에 내 뜻을 맞춰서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을 통해 이루어지도록 나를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오늘도 그러한 마음으로 이 시간 예배를 드리고 오늘 하루가 주님 앞에 드려지는 산 제사, 오늘 하루가 예배의 삶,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 일월 이십삼일 매일 예배 시작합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오늘도 변함없는 우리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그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은혜의 빗줄기, 우리 주님의 얼굴의 그 광채가 우리의 소망되며 우리의 삶의 참 희락과 또 평강은 우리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축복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모든 것이 오직 주께 영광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삼 편 일 절에서 십이 절로 내게 응답하소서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옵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아멘. 오늘 시편 백사십삼 편은 다윗의 시편인데 내용을 보니 다윗이 아주 절박한 상황에서 정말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고 정말 핍박과 고통과 심지어 참담한 상황이라고까지 고백하는 그러한 상황에서 시편을 쓴 내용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많이 의지할 때가 언제일까요? 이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나를 도와줄 사람도 없고 앞길이 막막하고 이런 생각이 들 때, 그때 하나님만이 나를 도와주실 수 있다고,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고 인정될 때, 그런 절박한 순간이 오면 정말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라도 내가 조금이라도 뭔가 할 수 있다, 내가 좀 더 열심히 하고 좀 더 노력하고 뭐 하면 된다고 생각한다면 사실 그만큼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더 이상 할 수 없다. 정말 주님이 다 해주셔야만 한다. 그런 생각이 온전히 백 퍼센트 그렇게 들면 그때는 마음을 다해 주님을 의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가 바로 영적으로 보면 최고의 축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우리 인생에 큰 고난이 닥칠수록, 자신의 능력의 한계를 경험한 사람일수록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는요, 내 인생에 나는 빠지고 주님이 내 자리에 들어오시게 됩니다. 자, 오늘 시편을 보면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아 보입니다. 이제 내 인생에 더 이상 어, 나는 없고 주님이 다 해주셔야만 하는 그런 상황. 주님이 역사해 주시지 않으면 나는 끝입니다. 아무런 희망도 아무런 소망, 가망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상황. 그런 상황이 바로 오늘 다윗이 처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자, 여러분, 보통 평범한, 평범한 상황에서는 사람들이 우리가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주여 말씀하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뭐 이런 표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침에 주의 말씀을 듣겠나이다. 그리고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두기를 원하나이다. 이런 식으로 고백이 나오는 것이 어, 평범한 보통 고백이죠. 근데 이런 경우에는 주어가 납니다. 내가 주의 말씀을 듣겠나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따르기 원하나이다. 순종하겠나이다. 순종하는 것도 다 내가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십시오. 표현이 다릅니다. 팔 절을 보세요. 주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주님, 나의, 나로 하여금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이끌어 달라는 거예요. 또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보통의 경우 어떻습니까? 내가 어느 길을 가야 할까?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알려주셔야 나는 갈 수 있습니다. 이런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이끌어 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십 절도 한번 볼까요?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서 인도하소서. 보세요. 주님께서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주님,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겠습니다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셔야 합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의 뜻을 행하겠습니다가 아닙니다. 주의 뜻을 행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모든 주체가 자신이 아니라 주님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셔야 내가 배울 수 있는 것이고, 주의 뜻을 행하는 것도 주께서 내가 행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셔야 내가 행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내 인생의 주체가 나로부터 주님으로 온전히 모든 것이 바뀌는 순간입니다. 나는 죽고 내 삶의 주인은 이제 더 이상 내가 아니라 주님이 되는 거예요. 왜 이렇게까지 주님을 절박하게 절대적으로 의지하게 되었는지 오늘 말씀 앞부분을 보면 그 짐작이 갑니다. 자, 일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자, 지금 이 다윗은요, 기도를 참 오랫동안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 내가 기도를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셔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하면 뭐합니까? 주님이 들어주셔야지요. 반대로 한마디만 해도 주님이 즉시 들어주신다면 여러분 이게 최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전화를 한다면 그 사람이 내 전화를 받고 내 말을 들어달라고 전화를 하는 것 아니겠어요? 아무리 전화를 수십 번, 수백 번 해도 그 사람이 안 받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의 목적은 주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셔야 하는데 아무리 기도를 해도 주님께서 듣지 않으신다면 그 기도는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기도는 무슨 명상이 아니고 마음 수련이 아닙니다. 오래 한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물론 기도를 오래 할 때 주님과 깊은 이 교제에 들어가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기도의 양이 기도의 본질적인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것이 목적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전화를 걸면 통화가 연결돼서 서로 대화를 하듯이 나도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면 주님의 말씀을 나에게 주셔야, 주님의 응답을 받아야 그 기도가 완성이 되는데, 만약에 기도는 많이 오랫동안 했는데 하나님의 응답을 듣지 못했다면 정말 허전하고 답답하고 허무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이 딱 그런 상황입니다. 일 절을 보세요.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게 응답하여 주소서. 응답을 아직 못 받은 거예요. 그리고 칠 절에 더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응답에 너무 목말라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물론 기도의 응답은 못 받았지만 이게 바로 살아있는 신앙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하는 목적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응답을 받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내가 얼만큼 기도를 많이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응답을 못 받았으면 주여 왜 응답하시지 않나이까 하며 주님의 응답을 갈망하는 것, 이게 바로 살아있는 신앙입니다. 내가 기도하면 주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내가 알아야 할 것이 있을 때 기도하면 주님께서 나에게 가르쳐 주시는 게 당연하겠죠. 또 내가 어느 길로 가야 할지 잘 몰라서 주님께 기도하면 그때 주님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알려주시는 게 당연한 것입니다. 물론 그 응답이 빨리빨리 오지 않아서 때로는 조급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만약에 주님께서 아직 응답을 안 하신 그러한 부분이 있다면 아직 때가 되지 않아서 응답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때가 되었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들에게 당신의 뜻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얼마나 주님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지금 혹시 좀 답답하고 갈급한 상황이라서 주님의 응답이 빨리 필요한 분 계십니까? 그러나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지 중요한 것은 주님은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나에게 가장 적합한 응답으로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최고의 것을 바로 여러분을 위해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전지전능하시고 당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의 생명을 줄 만큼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데 아들을 주시니가 어찌 다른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못하시겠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혹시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더디다고 생각된다면 아직 최고의 것이 오지 않았다는 것을 믿으시고 더욱 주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며 더욱 전적으로 주님만을 의지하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정말 갈급하고 정말 심지어 고통스러운 그러한 심정으로 그의 아픔과 그의 어려움을 주님께 쏟아놓으며 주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좋은 때에 다윗에게 좋은 것으로 응답하셨는데 우리에게도 하나님 동일하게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더욱 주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더욱 전적으로 신뢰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최고의 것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을 믿으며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하오니 주여, 주의 은혜에 참여하는 그러한 복된 한 해가 되게 나를 인도해 주옵소서. 가족을 위해 기도하고요. 또 선교사님들과 목사님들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미국 땅 그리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고, 아직 때가 차지 않아 아직 하나님이 보시기에 최고의 때가 아니라서 주의 응답이 더디다고 느껴질 때 우리가 더욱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주님 응답하시는 그것이 나에게 최고의 것이라는 것을 믿고 주님을 더욱 신뢰하며, 하나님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하늘의 빛을 비춰주시고 어두움 가운데 빛을 비춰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껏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가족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 우리 가족들, 우리 자녀들 다 구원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조셉 구원받아 천국 가게 하여 주시고 그 아들 마음에 예수가 나의 주님으로 온전히 마음에 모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들 또 목사님들을 위해 기도하고 아버지 귀한 주의 종들 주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선교사님들 선교지에서 사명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목사님들 맡겨주신 목회 사역 위에 하늘의 기름 부음 넘쳐서 지혜롭게 사랑과 인내로 모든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미국 땅을 위해 기도하오니 아버지 이 미국 땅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미국 땅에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고 하나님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리고 아버지 학교의 올바른 교육을 일으켜주게 하여 주시고 크리스찬 지도자들이 정치, 경제, 문화, 교육 각 산업 분야 분야마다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한국이 다시 영적인 부흥을 경험하며 우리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 조국 대한민국 땅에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고 우리 한국이 주님 오시는 날 그 마지막 길을 예비하는 거룩한 민족에게 귀하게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의 복을 이루어 우리 한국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높임 받으시고 영광 받아 주시고 오직 주의 이름만이 높임 받으시고 오직 하나님의 크신 뜻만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오 주님, 영광 받으시고 높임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실 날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많은 교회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